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가입하면 증정되는 2만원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경기 분석입니다. 보스턴 브루클린. 보스턴 셀틱스와 브루클린 네츠가 장소만 바꿔 이틀 연전을 소화한다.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발목을 다쳤지만 승리엔 문제가 없었다. 제이슨 테이텀이 41점을 넣으면서 에이스 역할을 해냈고 포르징기스의 빈자리는 알 호포드가 잘 메웠다. 그 외에 다른 선수들은 죄다 건재하다. 테이텀이 1옵션 역할을 제대로 해내고 있고 제일런 브라운의 2옵션 역할도 일품이다. 데릭 화이트, 주루 할러데이가 이끄는 수비력은 더할 나위가 없다. 홈 성적은 25승 3패. 브루클린은 갈 길이 멀다. 21승 32패로 승률이 3할대로 더 떨어졌다. 원정에선 너무 고전하고 있다. 8승 15패. 스펜서 딘위디가 트레이드로 떠난 대신 데니스 슈로더를 데려왔지만 경기력은 썩 좋지 않다. 벤 시몬스가 주전으로 올라왔지만 닉 클렉스턴과 함께 뛰다 보니 공간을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다. 백업 빅 맨인 데이런 샤프, 살림꾼 도리언 피니 스미스가 돌아왔지만 로이스 오닐이 떠난 빈자리가 아쉽다. 데니스 스미스 주니어, 로니 워커 4세의 벤치 부담도 큰 편이다. 브루클린은 캠 토마스의 헐거운 수비력이 아쉽다. 살림꾼인 캠 존슨은 부상 중이다. 보스턴의 대승과 언더를 추천한다. 추천 보스턴 승 기준점 언더. 경기 분석입니다. 클리블랜드 시카고. 클블은 최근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팀이었지만 직전 경기에서 부상자가 많은 필라에 패했다. 미첼이 적극적인 돌파로 자유투를 얻어내며 자유투 14득점 포함 36점을 기록하며 후반 추격을 이끌었고 알렌과 모블리 등 빅 맨 듀오가 나란히 더블더블에 성공했는데 벤치 지원이 적었다. 딘 웨이드의 결장 속에 출전 시간이 늘어난 니앙이 야투 4개를 모두 실패한 것을 비롯해 르버트의 손끝도 차가웠다. 시카고는 화요일 애틀 원정에서 12점 차 리드를 뒤집고 승리했다. 2쿼터 후반 이후 팀이 페이스를 끌어올렸는데 크레이그를 제외한 드로잔과 부세비치, 화이트 등 선발 출전한 4명의 선수가 20점 경기를 했고 카터와 테리 등이 벤치에서 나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했다.
그러나 카루소가 부상을 당하며 이 경기에 나오기 힘든 점은 아쉽다. 클블의 승리를 본다. 시카고는 애틀 원정을 승리하며 5할 승률에 한 발 더 다가갔다. 셀러 모드로 돌아서며 시즌을 포기할 거란 예상이 짙던 이번 시즌인데 라빈의 부상 이탈 이후로도 꾸준한 경기력으로 플레이인 토너먼트 경쟁 중이다. 그러나 필라전 패배로 더 집중하고 경기에 나설 클블을 막긴 어렵다. 알렌이 부세비치의 수비를 전담할 것이고 미첼과 갈란드가 내 외곽 득점을 만들 클블이 승리할 것이다. 클블의 템포 푸시를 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클리블랜드 승 기준점 오버. 경기 분석입니다. 토론토 인디애나. 토론토는 직전 홈 경기에서 세난에 패했다. 홈 경기였고 상대보다 전력상으로 나았기에 승리를 노렸는데 초반 벌어진 리드차를 극복하지 못했다. 반즈가 15개 야투 시도 중 12개를 실패하며 시즌 최악의 경기를 했고 퀴클리 역시 3점 9개 중 8개를 실패했다. 올리닉과 가브리엘 딕 등 벤치 활약은 그래도 인상적이었다. 인디애나는 샬럿 원정에서 뜻밖의 패배를 당했다. 강점인 3점을 30개 시도해 8개 성공에 그쳤기에 페인트존 득점을 차곡차곡 정립한 상대를 넘지 못했다. 때문에 상위권 팀 추격에 브레이크가 걸렸고 이번 원정 경기 승리가 간절하다. 몸 상태를 확실하게 끌어올리며 출전 시간 제한이 풀린 할리버튼이 30분대 중반 이상을 소화할 것이고 터너와 시아캄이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인디애나의 승리를 본다. 토론토는 스카티 반즈와 바렛, 퀴클리 등 미래리그를 지탱할 좋은 선수들이 즐비하다. 그러나 이번 시즌은 밴블릿과 아누노비, 시아캄이 떠난 공백을 메우지 못하고 있다. 할리버튼과 터너의 안정적인 득점 정립 속에 친정팀 원정에서 힘을 낼 시아캄도 있는 인디애나가 승리할 것이다. 두 팀이 빠른 템포로 경기에 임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인디애나 승 기준점 오버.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TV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